뉴닉 오피스에 왔어요. 김 에디터송.
안녕하세요. 저는 뉴닉의 공동창업자 겸 대표를 맡고 있는 킴이라고 합니다.
저는 뉴닉 에디터 송입니다.
우리가 시간이 없지 세상이 안 궁금하냐라는 발칙한 슬로건으로 밀레니얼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는 미디어 회사인데요. 메인 업무 공간에 이제 팀원들의 개인 책상들이 있고요. 가장 가운데에는 언제든지 팀원들이 모여서 이야기하고 회의할 수 있는 뉴닉 존이라고 부르는 공간이 있습니다. 저희 회의실은 두 개가 있는데 고방, 순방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. 순방 옆에는 캔틴이 있고요. 점심시간이라고 해서 도시락을 싸와서 먹는 문화가 있어요. 탁구를 다 같이 치러 모이기도 하는데요. 이 탁구대 공간은 원할 땐 빠른 회의 아니면 혼자 업무에 집중하는 공간으로 변신을 하기도 해요.
뉴닉이 가진 철학을 사무실에 잘 녹여내고 싶었는데 저희 브랜드 디자이너이신 양수께서 집에서 데스커를 잘 쓰고 계신다면서 추천을 해주셨고요. 우리 딱 성장하는 회사인데 우리랑 같이 하면 너무 잘 맞지 않을까? 아무래도 팀의 규모도 늘어나고 직군별로 좀 맞는 가구를 드리기 위해서 데스커에서 솔루션을 많이 받았는데요. 그 부분들이 모두 반영이 돼서 굉장히 직군에 맞는 뭔가 책상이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에디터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납할 공간이 굉장히 중요했어요.
조금 더 잘 커뮤니케이션 하실 수 있게 공간을 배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요.
디자이너분 같은 경우에는 보통 큰 화면을 많이 보시다 보니까 책상 깊이가 얕다 보면은 눈이 아프신 경우가 많더라고요. 개발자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모니터를 세 개 정도까지 쓰세요. 기존에 썼던 책상 같은 게 굉장히 짧다고 해야 할까요? 또 티테이블도 제안을 해주셔서 저희가 이 메인 오피스 공간에 놓게 되었는데 환기가 필요할 때 잠깐 가서 일하시고 하더라고요. 데스커에서 이렇게 화이트 톤의 베이직한 가구를 추천을 잘 해주셔서 저희의 키 컬러가 훨씬 더 돋보이는 사무실이 되었습니다.
저희는 밀레니얼 세대 개개인들이 세상하고 연결되었을 때 조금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믿거든요. 자체 플랫폼도 만들고 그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와 액티비티들도 열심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뉴닉은 궁극적으로는 우리 세대를 대표하는 힙하고 재밌고 진정성 있는 브랜드로 성장하고 싶습니다.